네, 대표유형 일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살인죄인데요. 살인은 이제 고의범하고 고의를 어떻게 성립, 고의를 어떻게 판단하는가 이 문제하고요. 그다음에 이제 죄수 문제, 이 문제만 잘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. 뭐 특별히 뭐 살인죄를 우리가 모르는 건 없기 때문에 가볍게 보시죠. 자, 일 번 피고인이 소란을 피우는 피해자를 말리다가 어, 피해자가 욕하는, 욕하는 것에 격분해가지고 격분. 자, 예리한 칼로 왼쪽 가슴 부분에서 육 센티미터, 깊이 십칠 센티미터, 오, 막 좌측 심낭. 이거 어떻게 되는 거예요? 너무 심하게 찌른, 너무 심하게 찌른 거죠. 자, 이러다 보니까 당연히 살인의 고의가 인정된다. 인정돼야 되겠죠. 이 정도면은. 네, 물론 이제 본인은 아, 고의로 찌른 게 아닙니다. 뭐 이렇게 말하겠지만, 네, 그렇지 않습니다. 당연히 고의가 인정된다. 맞고요. 자, 이 번 피고인이 살인의 범의를 만약에 부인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될 거냐. 살인의 범의를 다 부인해요. 다 부인하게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된다. 뭐 좋은 요 말입니다. 요거는 한번 여러분들 읽어보시고, 이, 요거 어떻게 돼요? 객관적인 사정을 종합해서. 그럼 요 객관적인 사정인데 이제 우리가 굳이 이제 이걸 문제로 내겠다 이렇게 하면은 요 객관적인 거를 뭐라고? 예, 주관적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가지고 하면 요건 틀린 거예요. 객관적인 사정이에요. 그래서 찌른 사람이 내가 아, 이렇게 하면 안 죽겠지? 라고 생각을 했다고 하더라도 예, 그렇게 뭐 별 의미가 없습니다. 그런 것들은 객관적인 사정을 중심으로 해서 판단할 수밖에 없다. 여기도 맞고요. 삼 번 형수를 향하여 사리를 갖고 몽둥이로 힘껏 내리쳤으나 형수의 등에 업힌 조카의 머리 부분에 맞아 사망을 했다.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 뭐 총론 시간에 정말 뭐 처음에 열심히 공부하셨던 착오와 관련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. 착오. 착오가 관련이 되는 거고, 자, 우리가 지금 뭐 하는 거예요? 지금 판례에 의함이기 때문에 요 판례가 자, 법정적 부합설을 이야기할 거고요. 부합설. 설령 이건 뭐 착오로 본다고 하더라도 그렇고 뭐 개, 이, 이 법정적 부합설에서 이제 의하게 되면 이건 뭐가 되는 거죠? 원래 착오에 대해서는 저기 이제 때리려고 했는데 여기 좀 빗나가 가지고 때린 거기 때문에 타격의 착오 또는 방법의 착오가 되겠습니다. 뭐 그렇더라도 뭐가 되겠습니까? 발생한 사실에 대한 살인죄가 인정되는 것이기 때문에요. 네, 이 부분 뭐 쉽게 볼 수 있겠습니다. 사 번 살해를, 이제 사람을 살해한 자가 그 사체를 다른 장소로 옮겨 유기를 했다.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냐? 이거를 뭐 무슨 이론으로 공부하겠습니까? 당연히 사람 죽이고 나서 가만히 놔둬야 되는데, 어, 이거 그 발, 발견을 못하도록 다른 곳에 이렇게 이제 데리고 가서 유기를 했다. 이렇게 되면은 별도의 사체 유기죄가 성립하겠죠. 당연히 성립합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이 틀렸네요. 정답은 사 번입니다.